어떤 일이 일어날 때 몽땅 거기서 딱 묻어보는 수가 있고, 그럼 두 명이 왜 살았겠냐? 현장에 일어났던 일을 그 사람이 전달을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어, 본 사람 없잖아.
네.
응? 외관만 봤지. 어, 그리고 일어나고 나서 나중에 전부 다, 어, 이 확인할 때 보는 거지. 현장에서 일어난 이런 걸 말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 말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일어난 거를 전부 다 국민한테 이야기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자기 역할이 있는 거지. 그래도 우리를 살리놨을 때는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런 공부할 게 있으면 해야 되고 이런 걸 갖고 몇 년 만에 또 그 사람한테 마이크 됩니다. 그 살아난 사람은 지금 이렇게 말을 했어도 그러고 또 일반적으로 살아도 몇 년 있으면 분명히 기자나 누구나 해갖고 그 사람 찾아가서 그때 뭐 어쩌고 또 이야기를 해요. 그럼 내가 그때 뭐 이, 삼 년 있다가 그렇게 한다라고 들었을 때 내가 이런 걸 두고 고민을 하고 이 문제가 많았고 뭐 이런 걸 갖다가 뭐 좀 이래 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있을 거예요. 어, 만약 그런데 이제 뭐 시간이 지나고 이제 누구 찾아갔는데, 어, 이거 뭐 지는 지 잘 먹고 살고 그냥 뭐 그때는 그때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이렇게 버리면 나중에 그, 그 사람한테 이제 문제가 생기죠. 어, 네가 할 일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면 자연에서 놔둘 것 같으냐. 그동안에 살았던 게 어떻게 살았는지 힘든 일은 없었는지 물으면 요 안에 지금 다 나와요. 이게. 어. 육 개월 차, 일 년 차, 이 년 차 뭐 이래가면 내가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일어날 일이 요 안에 일어나갖고 쫙 연결해갖고 딱 잡으면 이것이 그 사람한테, 어, 그만한 안 좋은 것들이, 어, 조금씩 조금씩 줬는데 아직까지 못 깨치고 있는 게 나오죠. 사람이 살 때는 이유가 있고 내가 떠날 때는 이유가 있고 어, 응? 어, 내가 이 자리에 올 때는 이유가 있고 이 자리에 올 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이 자리에 왔겠어? 어, 이 자리에 어떤 환경을 주는 걸 내가 흡수해갖고 내 공부해갖고 내 질량을 채우라고 오는 거지. 음. 어, 그러게 어때 우리가 이제 뭐, 뭐 젊은이들이 뭐 이렇게 해갖고 어디 그 카페 같은 데 많이 가. 어, 가가지고 희닥거리고 막 이거나 쳐다보고 막 이렇게 해서 그럼 시간은 네가 일 년 동안 뭐 했는가를 이렇게 보면 그게 일기장처럼 쫙 있잖아요. 있으면 여기에서 어떤 헛된 시간을 보내고 시간을 낭비한 만큼 몇 개월 있다가 이것이 내한테 어떤 일이 닥치고 이게 다 나온다니까.
사람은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게 분명히 언제 시간이 지나갖고 모여갖고 내한테 그런 걸 충격도 주고 뭐 꿀밤도 오고 뭐 어떻게 또 견디내고 또 갔는데 또 그 또 그냥 살면 또 그 다음에 뭐가 회초리가 오고 이게 다 오거든요. 어. 그렇다고 가는 데마다 뭐 이렇게 해라는 건 아니에요. 요런 원리라도 알면 우리가 요새 뭐 한 그래도 한 석 달쯤은 내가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보통 주기가 석 달이에요. 인간한테 주는 이, 이 환경이 그래서 백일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주기적으로 우리한테 어떤 환경을 줬는데 모아보면 석 달 동안 준 거 요 안에 우리 한 주기를 바르게 보내야 될 게 다 들어가 있다니까. 어. 그래, 큰 공부는 삼 년 안에. 응? 작은 공부는 백 일 안에. 어, 그러니까 우리가 백 일 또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잘 모르겠으면 또 백 일 해보고 이렇게 하는데, 백 일 동안에는, 아, 무엇을 찾게 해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찾아갖고 열심히 하고 들어가니까, 이때부터는 삼 년 동안의 기간을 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삼 년 프로젝트를. 어, 어, 내한테 조금 조금 주는데 이런 것들이 보아보면 삼 년 동안 한 걸 쫙 이렇게 해보면 이게 한 템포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삼 년을 하면 어떻게 돼요? 대학을 마치는 게 되는 거죠. 사회 같으면 사회대학을 삼 년 동안 내한테 공부를 줬다는 거지. 환경을 주는 게 공부니까. 어, 어, 인연도 줬고 다 줬다는 거지. 어, 삼 년간. 여기에서 삼 년간 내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갖고 만지면서 그래도 이렇게 갖고, 어, 일지도 남기고 뭐 이렇게 조금씩 노력을 했으면 삼 년 동안 어떻게 변한 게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삼 년을 우리한테 어떤 환경을 줘. 주기가. 어, 삼 년 줬던 것들이 그게 내가 잘 해갖고 갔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일 년은, 어, 좀 쉬게 해주지. 일 년 동안. 정리할 기간. 그래갖고 또 삼 년 줘. 그래서 칠 년이라. 칠 년이면요. 칠 년이면은 우리가 대학원도 석사, 박사거든요. 석사는 삼 년, 박사는 그렇게 요, 요거 정리를 하는 시간까지 주더니 뭐 했던 하면 칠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석사를 해갖고 삼 년 하고 여기서 삼 년을 더 해버리면 이게 이제 박사까지 마치고 마무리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게 일 년. 어, 그리고 석사는 사 년 준다든지, 어, 우리가 대학도 사 년 주는 것이 삼 년은 공부하는 거고 사 년째는 마무리하는 거고.
어, 사회는 그렇게 짜지고 있어요, 다. 자연의 기법이거든, 이게. 근데 이걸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지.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그게 내 실력이란 말이에요. 누가 박사증을 줬든 안 줬든 내가 이렇게 공부해, 사회 공부를 했어. 했으면 이걸 정리를 하면은 나는 사회 공부한 사람이 되고, 그럼 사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네가 누가 증을 안 줘도 하늘에서 네가 그 공부를 하고 그 실력을 갖다가, 어, 노력한 만큼 그 힘을 주게 돼 있다고. 자연에서. 어, 칠 년 동안 노력했으면, 어, 그 힘 준다니까 어떤 박사보다 혜택을 더 줄 수도 있고. 어, 어, 바르게 했거든. 자연은 거짓말 안 지켜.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우리가 지금 모르고 있는 거지. 요런 거 기초를 내가 이렇게 잡아주면, 어, 이해가 되면 이제부터 내가 지금 이해된 대로 해 나가 보면 본인의 발전이 어떻게 되는가 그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추가 질문이 있는데요.
음.
그 아까 이제 어, 그 당시에 이제 한꺼번에 이제 죽은 사람들은 이제 거의 같은 질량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일가족이 사망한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 애기들까지. 그럼 그 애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우리가 죽음으로 사고가 난다든지 이렇게 하면 일가족이 지금 희생이 됐다. 그럼 일가족 옆에 사람들이 없을까? 어, 옆에 좀 더 친척도 있고 뭐도 있고 내를 아끼던 사람도 있고 옆에 다 있단 말이에요. 죽은 사람이 힘들겠어요? 그 옆에 그 친척들이 힘들겠어요? 힘든 사람들 공부해요, 지금부터는. 죽은 사람은 내 할 일을 다 하고 가는 거고, 희생을 하더라도 희생을 하고 간 만큼 남은 사람들이 이걸 받아가지고 이, 이걸 지금 완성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 우리는 내 가족이라고 한다고 요것만 내 가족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삼 대가 한 팀이라고. 인간이 태어나면 일 대, 이 대, 삼 대가 한 코스. 응. 그 다음 또 딱 이렇게 태어나는 건 이것도 일 대, 이 대, 삼 대가 한 코스. 어, 이거는 한 팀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그걸 지금 요새 방편으로 가르쳐 주는 게, 이 크게 우리가 기업을 하는 데다가 한, 하나의 나라의 가정으로 보고, 일 대는 진로를 놓고 이 대는 팽창을 하고 삼 대는 운용을 해서 존경을 받는 그러한 시스템이거든, 이게. 그게 대한민국이 일, 이 차 대전 이후로 성장기에 우리한테 정확하게 그 환경을 준 거예요. 이걸 근본을 우리가 학교에 가서 우리가 이런 걸 배우면서 공부를 하면서 자랐어야 되는데 이걸 모르는 거죠. 어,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삼 대 거러지 없고 삼 대 부자 없다 그랬어요. 오천 년 동안 내려온 우리 민족의 역사적으로 교육을 시키던 사회 흐름이거든, 이게. 어, 왜 삼 대 거러지 없고 삼 대 부자가 없을까? 이런 걸 연구를 해봤어야 되는데 안 하잖아. 어. 일 대, 이 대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진로를 놓고 팽창을 시킨 것 뿐이지, 팽창시킨 힘으로 삼 대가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거는 없어질 수도 있고, 너, 너의 이 존재가 없어질 수도 있고. 너가 이거 삼 대가 잘 해갖고 존경을 받아. 너그 집안은 이제 영웅이 되는 거예요, 이 사회에. 어, 삼 대는 한 코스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희생을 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한 가정이 죽었는데 집안에만 간 거냐? 우리 국민한테 들어온 거잖아요, 지금. 그럼 우리 국민 공부죠. 국민이 다 같이 공부해야 되니까 국민한테 지금 이는 정보가 오는 거거든. 어, 사회 공부라는 거지, 이게. 어. 어, 그러면 한 집안만 사고가 뭐 차 사고나 뻘뚱 해가지고 뉴스도 그렇게 안 나왔어. 그럼 그 집안 공부를 시키고 있는 거고. 만약에 한 집안이 차 사고 나와 죽었는데 막 대사특비를 해가지고 국민이 다 알게끔 해서 그건 국민 공부인 거예요, 이거는. 음. 이제 그런 것들이니까 우리가 하나만 쳐다보고 이야기하면 안 되고 크게 봐야 됩니다. 크게. 어, 그죠. 희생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가 저거, 어, 일, 이 차 대전이 일어나고 나서 이때까지 편안했잖아요. 전쟁을 안 하고. 어, 그럼 그만큼 시간을 준 거예요. 전쟁이 왜 일어났을까? 그때 그 많은 사람이 왜 죽었을까? 그거는 인류 전쟁이잖아요. 인류 전쟁을 해갖고 우리한테 그 정보가 온 건데, 이거는 그 연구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쟁이 또 안 날까? 나죠. 연구를 안 하고 답을 못 꺼내가지고 사회를 바르게 못 이끌어가면은 전쟁이 또 나죠. 지금 그래서 지금 전쟁 날 조짐을 만들고 있잖아요. 어, 일 차, 이 차 대전은 일어나가지고 우리는 지금 경험을 한 거고, 우리가 이걸 잘 풀어갖고 이 사회를 운용을 잘 못하니까 이렇게 삼 차 대전이 일어날 판인 거예요.
어, 내가 그래서 본문을 해줬잖아. 삼 차 대전이 만일에 일어난다면, 어, 우리가 잘못 살았으니까 지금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어? 그럼 잘못 살은 것이 에너지가 잘못 살은 에너지도 있을 거잖아요. 이, 요거는 뭐로 오냐면 자연재해로 와요. 어, 우리가 잘못 살고 잘못, 어, 이게 생각을 해서 잘못 이렇게 활동한, 이 사회에 활동한 에너지가 이것이 모여갖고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면, 그러면 요 자연재해까지 우리가 잘못 사는 게 그, 그 안에 들었다, 에너지가. 그럼 삼 차 대전이 일어날 때는 자연재해도 같이 붙어죠. 그럼 자연재해하고 삼 차 대전까지 같이 일어나면 내가 분명히 가르쳐 줬잖아요. 칠십 퍼센트 사람들 다 죽는다. 어. 근데 그러면 삼 차 대전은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안 일어날 수 있죠. 어떻게? 어떤 사람은 어떤 것을 하면 삼 차 대전이 안 일어나는데 가만히 있으면 일어나죠. 자연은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은 사람이 운용하는 시대거든. 운용하는 시대에 운용을 안 했어. 어. 이, 이제는 사람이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가 이 사회 운용체가 달라지는 거지, 신이 해주는 대로 가는 시대는 끝났다니까. 그렇죠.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런 걸 운용을 잘 이렇게 할 사람들이 했으면 이런 전쟁 안 일어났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죠. 분쟁이 시작을 해갖고 전쟁으로 일어나고, 어, 전쟁이 일어나갖고 더 확산이 되고, 요래 되면 이제, 이제 지구촌이 이제 큰 전쟁, 그럼 큰 전쟁이 일어나면 뭐 때문에 이게 그 많이 죽겠냐? 원자폭탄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한 개 움직이면 저쪽에서도 움직이게끔 약속을 해놨어. 어, 원폭을 쓰면, 원폭이 지금 몇 나라가 가지고 있거든요. 어, 일곱 개인가 아홉 나라 가지고 있어. 그 원래 가지고 있는 건 다섯 나라만 가지고 있고 전부 다 없애기로 했는데 뭐 이렇게 저렇게 했더니 자꾸 불어갖고 칠 개국이나 구 개국이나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폭을 쓰면 그 이 한 군데 원폭으로 전쟁을 하면 원폭을 가진 데서 전부 다 같이 이게 대항하게 돼가 있어요. 이게 세계적인 약속을 해놓은 게.
그래서 원폭을 못 쏘는 거거든요. 만약에 러시아에서 원폭이 날아갔어. 그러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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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서해에서 다른 데서 지금 원폭이 일로 날라오게 돼가 있다니까. 그럼 중국에서 써서 중국이 전부 다 초토화돼요. 국제 약속을 해놓은 거니까. 그래서 원폭을 함부로 못 쏘는 거예요. 원폭을 가진 나라는, 어, 그래서 이제 전쟁을 거기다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정리를 잘 하면서 앞으로 만지려면 뿌리에 원폭이 있어야 돼요. 원자, 원폭이. 최고 힘을 가지는 이 지상에서 그런 원폭이 뿌리에 지금 이게, 어, 어, 우리가 미사일 아무리 있어도 원폭의 그 힘만은 못 하니까 이걸 딱 가지고 이쪽에 딱 하면 이걸 무서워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부터 어떻게 원폭을 쓸라고 있는 게 아니고 까불지 마. 어, 힘을, 대한민국이 뿌리가 말을 하면 들어야지. 힘이 없어 말 안 들어요, 지금. 왜? 인류 사회가 공부한 게 아니니까. 음. 음, 그렇게 이제 뿌리가 인류를 어, 이끌 수 있을 때, 그때는 원폭도 없애면 돼요. 음. 원폭보다 더 큰 힘을 가졌으니까. 어. 그게 인류 사회 부모가 모여갖고 활동할 때입니다. 음. 이제 그럴 때니까 그때는 인류 사회 부모가 모여갖고 이렇게 활동을 할 때 너무 좋은 일을 하니까 다 모이고 싶게 돼. 인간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본성이. 어. 진짜로 명분이 있고 우리가 동참할 자리는 동참 안 하지를 안 하는 게 인간이에요. 왜? 다 신들이기 때문에. 그 명분이 있어야 돼요. 모이려면. 어. 어, 그래서 이게 바르게 간다면 인류가 다 동참하게 돼 있고 지도자들이 다 동참하게 돼 있고 힘 있는 사람이 동참하고 이러니까 여기에서 인류의 최고 악이 뭔지를 찾자. 어, 이래갖고 악을 찾아보니까 오, 핵이에요. 응? 사람을 제일 해코지 할 수 있는 힘. 어, 이게 인류가 다 지도자들이 모여가 있으니까 결정할 사람들이. 우리가 핵을 모두 없애자. 그 찬성하고 박수가 딱 치지만, 응. 이제 핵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럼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문제는 뭐냐? 모이냐 안 모이냐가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모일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 갖고 사람을 모으려고 하는 게, 이런 것들이 이 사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우리가 불편하고 힘들고 하는 게 왜 일어나냐, 이걸 찾아가지고 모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걸 찾아서 딱 하면 세계가 하나를 만들 수가 있다. 그게 지금 자살 제로 프로젝트예요.
음. 명분이 딱 되거든. 이 인류가 모일 수 있는 환경이 된단 말이에요. 이 자살 제로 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이 모이지. 우리 국민이 모이다 보니까 이 너무 좋으니까 세계 자살 제로. 어, 이게 모이지. 사회 부모가 모이지. 어, 모이기 시작하니까 세력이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세력이 커지면 힘 있는 사람들이 열로 자석처럼 쫙쫙 당긴다니까. 이 힘이. 질량의 법칙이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게 이제 뿌리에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뿌리가 힘을 가지면 어떻게 되냐? 인류가 전부 다 여기 연결 다 해가지고 고목나무 한 그루가 아주 멋지게 가게끔 운용을 해주는 것이 그게 뿌리가 하는 거. 음. 이제 뿌리에서 고목나무 한 그루에 영향을 줄 때란 말이죠. 영향은 어떤 영향? 아주 질 좋은 영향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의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다, 다 성장을 해갖고 이걸 가지고 안으로 자주 독립한다라는 게 이 사회가 바르게 사는 법칙을 자기 그 저 질량에 그 자기 소질에 어, 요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지금 내주라는 거죠. 어, 어, 그러면 이제 이걸 내주기 시작하면 이것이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것이다. 인류 공영에 이바지 뿌리가 하면 인류는 평화가 오는 거죠. 평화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평화하자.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어, 뿌리가 하는 이 행동이 인류에 도움이 되면 뿌리가 하자는 대로 다 따르게 돼가 있는데, 그래서 뿌리가 바르게 돼야 되는데, 이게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지금 뿌리에서 키우는 거예요. 어. 한 개라도 프로젝트를 해보자라고 하는 게, 어? 이게 옳은 게 맞다면, 아, 대한민국 자살 제로 하는데 옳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옳은 겁니다.
어, 옳은 게 하나 찾았다면 이거라도 해보자는 거지. 응. 대한민국에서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있으면 그거를 하겠지만, 대한민국은 지금 이게 제일 급한 일이에요. 어, 자살 제로. 어, 지금은 사회단체들이 모이지만, 이 모여갖고, 오, 모여갖고 노력을 하잖아요. 종교단체가 전부 다 들어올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럼 기업도 다 들어올 수밖에 없게 돼 있어, 이게. 아, 종교는 우리는 안 해. 뭐, 택도 없는, 이 국민들이 나와서 자살 제로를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이 사회부모로 모여갖고 노력을 하는데 종교가 불보듯이 한다? 불구경을 해? 너건 책임이 없어? 어느 정도의 힘이 세지잖아요. 이게 너는 책임이 없느냐? 얘를 들어오라고 합니다. 안 들어온다? 너는 끝났어. 그 종단은 끝나버려요.
이 사회가 지금 이렇게 그 살기가 어렵고, 어, 이, 이 사회가 좀 다 그 지금 자살을 하고 하는데 기업은 어, 우리 책임이 없냐고. 어, 책임 있죠. 여기에다 동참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사회부모들이 모여갖고 사회를 다 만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하면 그러면 기업에서 우리가 사회 어 무슨 복지한다고 그저 이게 얼마 예산을 쓰잖아요. 이게 지금 사회부모 요 저 저 이 단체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예산을 쓰는 게 뿔뿔이 흩어져 갖고 나도 연탄 사주고 하는 게 아니고 연탄은 사회부모들이 다 알아서 하게끔 경제는 요로 이어주면 되는 거라. 응? 뭐 연탄을 연탄을 우리가 이어줄 때는 연탄만 이어주는 게 아니고 살아가는데 바른 공부까지 이어줘야 되는 거죠. 어, 왜 지금 이 연탄을 얻어갖고 지금 떼고 살 수밖에 없느냐. 이런 걸 공부를 하게끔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자료를 지금 모아놓는 게 정법이에요. 공부 안 시킬 것 같으면 연탄 한 장도 주면 안 돼. 어, 이게 우승간에 공부도 없고 뭐 하니까 관리하고 있는 게 연탄도 주고, 어, 뭐, 그, 저, 저 도시락도 좀 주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자꾸 진짜로 그 사람들을 바르게 사는 길을 공부도 안 시키고 깨우치게도 안 해주고, 어, 이러면서 도시락을 자꾸 주잖아요. 그럼 도시락에다가 처음에 메르치하고 저것만 줘도 되는데 나중에는 칼치 줘야 되고 나중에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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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저, 저, 저 반찬이 자꾸 더 줘야지 이제 좋다 그러지. 어, 그래갖고 나중에 그, 저, 홍어 달라 그런다, 이거. 홍어. 얻어먹는 버릇만 나빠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원래 제일 없을 때 이 사람 교육시키기가 제일 좋거든요. 음. 근데 우리 저 우리 국민들이 일, 이 차 대전 일어나고 나서 최고 없게 만들어 놨잖아요. 이때 지식을 너희들은 갖추기 제일 좋을 때예요. 이러라 하면 요러고. 그래요. 학교에서 저걸 줬다니까 그 강냉이죽을. 가정들이 못 먹고 살 때 학교에 전부 다 지식 갖추러 나오게 하고, 그거다, 거기서 강냉이 죽 주고 강냉이 빵 주고 이래가면 자꾸자꾸 이제 사회가 이제 좋아져 갖고 난 그런 거는 안 주고, 집에서 다 먹도록 해주고, 어, 새마을 운동도 일어나고 전부 다 일거리도 주고 이렇게 하면 거기서 해결하게 만들어가면 가정에서 해결하게 해준 거지. 똑같은 거예요. 어려운 사람은 이 어려운 사람이 왜 어려운가를 깨우치, 깨우치게 해줘야 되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다가가는 게 먹을 것도 가져가고, 응? 저거가 좀 설 것도 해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몰랐던 거예요, 이때까지. 어. 그 주주말하는 게 아니고, 어, 주는데 내가 잘못 살아가지고 어렵다는 것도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그런 걸 찾았을 때 그런 사업을 하는 거죠. 그게 사회사업이라고 해요. 음. 복지사업이 하면서 지금 사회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관리사업을 하는 거예요. 관리사업. 뭐 방법이 없으니까 자꾸 물걸 갈라물게 해주고 세금 걷다가 그것도 좀 주고 그냥 관리만 하는 거 죽지 말게 안 줄게. 어, 사람을 못 만들고 뭐 이건 복지사업이 아니에요. 이걸 갖다 너무 오래 그러고 있으면 이 사람들도 문제가 되고 그 사람 뭐 미길라고 대학 나오고 대학원 나온 사람이 이걸, 이걸 밥을 들고 다닌다니까. 그 사람들 미기 살리려고. 응? 어, 그걸 복지사업이래. 어. 어, 뭐 김장 담아갖고 갖다 주고. 어. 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을 기업의 해당 부인들이 나와가 또 지식인들이 나와가 그 김장을 담아갖고 갖다 주고 있지. 아, 맛있게 드세요. 아, 이, 이 어떻게 사이가 비틀어지는 거 이렇게도 못 보나. 어? 그런 것들, 우리가 복지사업이 뭔지를 신패러다임의 복지사업을 해야지. 복지사업을 해야 되지. 없다고 물걸 갖다 주는 일을 자꾸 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응? 복지사업은 그 사람이 살아갈 용기를 주고 바르게 살 수 있는 그 길을 가르쳐 줘갖고 그 사람이 인생을 사는데 즐겁게 해줘야 되는 거죠. 자기 분야에서 자기 방법으로 자기가 하는 일을 찾아야지 즐거워지거든. 응. 어, 그래서 가는 거예요. 내가 일을 안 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했던 이, 이 말이 엄청난 거거든요. 어. 어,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먹지도 말라 하는데 내가 만일에 아주 허드리 일을 하잖아요. 허드리 일을 하는 사람이 먹을 거를 먹어야 돼요. 어. 그럼 스승님이 산에서 공부한다고 그러지 생활했잖아요. 어, 그리고 사회에다가 떠디는 일을 아직 안 하잖아요. 그렇게 쓰레기 속에서 나오는 걸 주워 먹고 그만큼 이상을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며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어? 사회에서 지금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그, 저, 공부하는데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지 조금 더 먹으면 나는 여기서 배려요. 더 좋은 걸 먹으면. 누가 그러면 이제 시험하러 와요. 누가. 어, 거르지가 있으니까 뭘 갖다 준다고. 팍 이래. 내, 내가 안 받죠. 갖다 놔 그냥. 먹을 게 엄청 많어. 어. 어, 근데 그걸 내가 먹나? 안 먹어요. 딱 먹을 만큼만 먹고, 어, 어, 그러면 내 공부를 해야 돼요. 여기서 조금 더 먹죠. 공부가 이탈되는 거야. 어, 그렇게 내가 생각에 이탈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그냥 딱 그거 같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하고 있으면 딱 내가 먹을 만큼만 먹어야지. 더 먹었다, 많이 갖다 준다, 더 먹었다 그러면 니는 지금 공부도 이탈되고 있는 거거든. 음. 더 맛있는 거 먹어서 더 맛있는 걸 또, 어, 또 찾게 돼 있고. 그걸 유지하고 끝까지 내가 그걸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것이 수행의 근본이에요. 음, 오케이.
네. 네.